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박정환 구단과 이 투샤오위 선수가 또 두는데요. 와, 이 두 선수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냥 붙으면 세 판씩 두는데 투샤오위 선수가 지금 딱 한 판 이겼어요. 한 판을 못 이긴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박정환 구단 기준으로 13승 1패입니다. 그러니까 딱 한 판 이겼는데, 야, 7번 넘어져도가 아니라 13번 넘어져도, 아, 이거 뭐 7.8기가 아니라 이거는 상 줘야 돼요, 이 선수한테. 젖혔습니다, 지금. 야, 진짜 대단하네요. 일단 젖혔고 백은 단수 쳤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clears throat> 뭐 흑은 뒤에서 단수 칠 것 같고요. 아니면 또 있습니까? 아니, 두려면 같은 방에서도 해야지 또 방도 계속 옮겨 다니면서 두고 있습니다. 이거 무지 웃기네요. 따내고 이으면은 일단 흑은 이을 것 같고요. 흑은 이을 것 같고, 이 다음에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 <coughs> 야, 이렇게 끊고, 아, 거길 또 붙입니까? 이으면은 있고요. 아래로 빠지면은 뭐 이거 밀고 이렇게 한 칸 뜁니까? 아니면 두 칸을 뛰나요? 뭐 이런 식으로 갑니까? 있고 백이 이을 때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밀면 다른 곳을 두면 이렇게 젖혀가지고 흑이 접수를 당합니다. 젖히니까 한 칸 뛰고요. <clears throat> 뭐 맞고 넘어가, 막고 넘어가나요? 그러면은 뭐 또 한 칸을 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돌지? 30, 100집이 30집, 18, 20, 30. 예, 흑은 일단 찔렀고, 이건 뭐 막아라 이거죠. 백 보고. 예, 막아달라는 겁니다. 뭐 안 그래도 그 다음에 백은 그냥 중앙으로 한 칸을 뛰나요? 오늘 정말 내일 시합이, 용성전 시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완전 화끈하게 두는 거 몸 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흑이 끊었고, 45, 6, 8, 10, 12, 14, 15, 25, 30, 한 40집 끊고, 아, 거기까지 버티나요?
하루에 3판은 기본. 이 선수가 오늘 몇 판 두는 거야? 아까 박정환 구단 또 두지 않았었나요? 야, 박정환 구단도 대단하고 이 투샤오위 선수 오늘 몇 판 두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바둑 두는 기계, 이 선수도 네 번째 바둑이네요. 투샤오위 선수도 이제 진시영 7단에게 승리를 하고 계속해서, 야, 근데 이게 이 선수가 거의 패밖에 안 보이는데 또 박정환, 신진서 이런 쪽 빼면은 막상, 변상일 선수랑은 진짜 재미나게 두고 있고 결코 만만한 선수가 아닙니다. 이런 선수가 그냥 한순간 탁 업그레이드 해버리면 진짜 무서운 기사가 되는 거죠. 일단 밀었고 차세대 포스트 커제, 거기를 붙입니까? 일단 막으면은 뭔가 젖히겠다는 듯한 이야기인데 이걸 막으면 젖히겠다는 거죠. 별다른 뜻은 없고. <coughs> 예, 날을 두 칸으로 띄웠습니다. 흑이 이렇게 젖히면 백이 늘어버리겠다. 요런 이야기인데, <coughs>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제 좀 좋은 걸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따뜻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둑 구경하면서 탁 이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이 바둑 보는 게 얼마나 즐거운 줄 아시나요? 일단 백이 젖혔고요. 늘고. 이번 판은 박정환 구단 살짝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게 진짜 투샤오위 선수가 이긴다. 그럼 인간 승리입니다. 이거 박정환 구단보다 제가 투샤오위 선수 너무, 이거 너무 샌드백이어가지고, 야, 늘었습니다. 이거 이기면 진짜 샌드백의 반란이에요. 샌드백의 반란. 끊고, 이걸 젖힌다 이겁니까? <clears throat> 일단 바둑을, 근데 박정환 구단이 너무 좀 얄밉게 잘 두네요. 야, 이거 이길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저 패가 남아서 흑이 패를 해소해도 백에게 타격이 전혀 없거든요. 이건 끝내기 한 5집짜리 끝내기 하는 정도지. 야, 이것도 젖히니까 또 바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따냈습니다. 아, 박정환 정말 얄밉게 잘 두네요. 정말 이거 뭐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뭐 이제 어떻게 사느냐 이건데, 이걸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있고요. 잡아버리나요? 이거면 가장 깔끔하거든요. 또 틀어 막는 것도 있으니까 흑이 하나 더 받아야 되고. 예, 단수를 쳤습니다. 일단 단수 쳤다는 건, 땅 쳤다는 거는 뭐 다른 길은 안 가겠다 이거죠. 흑은 이어야 되고. 아, 저기 먼저 따냅니까? 저는 뭐 나중에 백이 흑이 또 이렇게 받으면은 따낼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따낸 거고요. 아래를 안 따내고 위를 따냈네요. 뭐 잡으면 그만이죠. 이렇게 이으면은 이제 흑이 있고요. 예, 박정환 여기서 고민하고 있어요. 저거 따내느냐 아니면 화끈하게 이거 그냥 따버리는 거 아닙니까, 박정환? 지금 시간 쓰는 거 같아서 이거 따내려는 것 같아요, 박정환 구단. 잡아봤자 여기에 날아가면은 요거 뭐 괜찮냐 이거 같은데? 아, 그래도 참았네요. 예, 이거 따내면은 넉점 잡는 거 있으니까 이게 몇 집짜리냐? 34, 32, 한 40집 좀 강한데, 야, 전 따내는 거 생각도 못했거든요. 박정환의 시간을 지금 초읽기, 그 귀중한 초읽기를 하나 썼다 이 말이죠. 그거는 이제 계산을 하고 있었다 이거죠. <clears throat> 일단 흑은 이쪽을 끊을 것 같고요. 아, 아래로 끊었다. 이거 뭡니까? 뒷맛을 노리겠다 이거죠. 뭐 결국 백 보고 이렇게 받아라 이거네요. 손을 빼면은 이걸 나와가지고 요렇게 이런 걸 노리겠다 이것입니다. 어쨌든 백이 이었고 흑은 한 칸을 띄워야죠. 이제 40집, 40, 40집인데 여기서 과연 이제 백이 몇 집을 만들 수 있느냐 이건데 한 40집 정도 만들면 백이 무난히 이길 것 같은데 지키나요? 아, 그렇게. 그러면 여기서 뭐 붙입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나요? <clears throat> 예. 젖히면은 또 젖히고요.
요렇게 젖히면은 젖히고 단수 치면 있고요. 밀고 또 밀고 젖혀서 이제 살러 갑니다. 바깥쪽에서 젖혔고요. 또 흑이 젖힐 것 같습니다. 아, 조기를 젖히나요? 늘면은 호구치고 빠지면 이렇게 둬서 살겠다. 이거죠. 단수 치면 늘고요. 막으면은 뭐 이걸 두면은 백이 잡으러 가겠다 이거고. 예, 잡으러 가나요? 박정환 구단. 진짜 잡으러 갑니까? 아, 그렇게. 아, 요 안쪽에서 막는 거는 뭐가 있냐? 단수 치고 빠질 때 요렇게 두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빠져버리죠. 바깥쪽에서 막았고 흑이 단수 쳤고요. 백이 있고, 또 백은 이어야죠. 그럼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흑이 이을 것 같습니다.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은 이렇게 두면 이제 젖히고요. 밀면 호구치고. 아, 그렇게 잡으러 가나요 이번에는? 야, 이번 판도 대마 몰살입니까? 아, 이거 너무 괴로운데? 따내면 늘겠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다 잡으러 가겠다. 젖히면은 맞고. <clears throat> 일단 중앙 백도를 압박을 했습니다. 그건 뭐 연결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 연결해야죠. 일단 따내면은 늘 것 같고요. 뭐 어떻게 가느냐 이겁니다. 아, 이렇게 씌워가지고 백돌 전체를 공격하겠다.
그러면 백은 여기를 젖히고요. 끊을 때 이렇게 잡고 단수 치면 있고, 예, 이거는 근데 이게 진짜 다 잡은 겁니까? 포기한 건가요? 투샤오위 선수? 이거는 거의 투석 일보 직전 분위기인데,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돌격입니다. 마지막 돌격. 근데 이거를 설마 포기한 건 아니겠죠? 이게 완전히 깔끔히 죽지는 않았어요. 이게 죽었으면은 바둑이 끝났는데 좀 뒷맛이 어쨌든 남아 있습니다. 예. 일단 박정환 구단도 그래서 좀 고민하는 것 같고요. 예, 일단 하나 젖히네요. 저건 선수니까. 크게 뒤에서 크건 끊어야 되고, 여기 어디 이런 거 둘 때 이런 거라도 하나 선수를 해보려는 것이 아닐까. <clears throat> 아니면 끊을 때 이렇게 두거나요? 따냈습니다. 단수 치면은 있고요. 이제 있고 넘을 때 밀고요. 넣을 때 따내고 막으면은 요런 걸 둘 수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아, 고개를 젖히나요? <coughs> 일단 백은 이을 것 같습니다. 그 단수 치면은 따내고요. 이렇게 가면은 이게 패맛이 남아있는데, 예, 벌렸습니다. 일단 집으로 한번 따라가게 보겠다 이거네요. 일단 백이 잡으면은 1, 2, 한 40여 집 되는데, 예, 확실하게 박정환 구단 골치 아프게 안 주겠다 이거죠. 글쎄요, 이거는 예, 일단 이렇게 한번 도와주고 100대만은 살았냐 압박을 합니다. 30, 35, 40, 45, 50, 60집 정도 되는데 찌르고 여기를 막 이어야죠. 일단 흑은.
그 다음에 어디를 가느냐 이건데, 이 박정환 구단, 거기 요 백돌이 지금 잡으러 가는 게 있긴 있습니다. 뒷맛은 잡으러 올 때 뭐 이런 거 두면은 산다 이거죠. 근데 이거 뒀을 때 막 크게 좀 무식하게 잡으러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제 적당히. 이번 판도 투샤오위 선수, 아니 아까 판도 2국도 그렇고 3국도 그렇고 이 귀의 변화에서 이거를, 아니 멀쩡한 곳을 다 죽입니까? 진짜 이거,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죽여요? 그럼 사실 3-3 들어가면 그냥 깔끔하게 패 나는 거잖아요. 이걸 아니 알파고가 바둑 두면은 아무리 돌이 튼튼히 있어도 말짱한데 이거 도와주고 그냥 갑자기 죽여버리네요. 응? 박정환 구단에게. 혹시 박정환 구단에게 변칙, 이게 뭐 일종의 그런 변칙수, 예, 하수 다루는 이런 수법인데, 야, 14승 1패입니다. 야, 박정환 구단의 그냥 보양식이네요. 보양식. 그럼 여러분, 내일, 예, 1월 2일 용성전 예선 1회전에서 저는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